이 개새끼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, 어? 이 개새끼 어떻게 할까요, 여러분? 와, 사람을 완전 속이고 있네. 와, 바로 하루 전? 지금 자폐 있다고 지금 또 머리까지 멍청하다고 생각하나 본데 니들이 잘못 알고 있어. 어이, 장이면 뭐 안, 멍청하다는 법 있어? 멍청하다는 법 있어? 법 있어? 난 똑똑해요. 사실 알고 보면 <clears throat> 모르나 본데 정신적 자폐지 신체적 장애는 없어. 니들이 잘못 알았어.